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영상을 오랜만에, 엄청 오랜만에 찍는데요. 일단은 제가 오늘은 레몬 머랭 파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점토, 물, 붓, 파스텔도 가능합니다. 물감은 레몬 옐로우 물감, 옐로우 오커 색상 물감, 그리고 이렇게 판, 섞을 판, 메모지, 그리고 기역자 핀셋, 단면도, 얘는 자를 때 하고 뒷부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레몬 토핑 그냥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기왕이면 만드는 걸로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서 되게 굉장히 예쁘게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는 그런 불생사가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먼저 저는 스노우 매직을 사용할 거예요. 스노우 매직 점토에 황토색 물감을 조색해줍니다. 이거 그 판을 만들 거라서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진짜 너무 오랜만에 찍는데 제가 작품 소개 영상도 찍을 거예요. 괜찮은 것들만 좀 모아서 일단 여기를 조색해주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조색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밑에 이거 있어요. 그냥 이거 붙였고요. 이런 식으로 준비를 밖에 소음 양해 부탁드려요. 조색을 해주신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하고 이렇게 좀 눌러줍니다. 조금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옆에를 다듬어 줍니다. 뭐 그럭저럭하게 잘. 네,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단면도 뒷부분으로 이렇게 돌려주셔서 타르트 판 모양처럼 만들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쪽만 너무 가깝게 된 것 같아서 다 이런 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좀 이런 식으로 같이 다 된 것 같아서 좀 간격을 좀 좁게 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좀만 조금씩 눌러주시면서 끝부분을 누르면서 넓혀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됐고요. 그럼 일단은 다시 이 점토를 준비해 주시고요. 적당량 조금 동글동글하게 떼어주신 다음에 조금 될 것 같아요. 해주신 다음에 이걸로 머랭을 어머 이걸로 으쌰 머랭을 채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좀 두르시면서 그리고 이 기획자 핀셋으로 질감 표현을 마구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질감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판때기에다가 붓으로 물을 적셔주신 다음에 이거를 원래 이거 다 붙이고 해야 되는데 그게 시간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부분을 이런 식으로 뭐랄까 자연스럽게 저는 윤청울님과 하람님 영상을 참고했어요. 이렇게 하시면 일단 점토가 이렇게 되는데요. 마지막에 한 번 더 찝어주셔야 돼요. 좀 이제 연하게 연하게 가지면서 약간 이렇게 내려가게끔 뒤로 막 흐르는 느낌? 이 밑에는 여기는 얇게 조금 조금씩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판때기도 막 아까워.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요. 일단은 다시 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요. 여기 이게 잘 안 됐으면은 다시 기획자 핀셋으로 해주세요. 다시 꼬집어서 생크림 표현을 내주시고요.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손에 좀 묻을 가능성, 아, 여기 핀셋에 묻을 가능성도 좀 있는데, 그래도 뭐 이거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어머 해주셨으면 레몬 토핑을 준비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잘라놓은 게 있어서 네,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실제로 보면 진짜 완전 손도 이쁘고 그런데 가까이서 봐야 돼요, 솔직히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요. 이제 이 기획자 핀셋을 지우신 다음에 여기다 꽂아주세요. 꾹. 이것도 여기에다가 꾹. 이렇게 찍어주셨으면요. 이제 머랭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 머랭 만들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